반갑습니다.
아니 어때요? 이렇게 예전에 정말 뭐 하긴 슈퍼주니어 팬들은 이제 엄마가 되는 분들도 있어요.
아, 그쵸.
그렇죠?
많죠.
많은 변신을 했고 또 어른들 이렇게 만나보니까 어떠세요?
예. 정말 제가 좀 많이 이번에 긴장하고 있는데요.
네.
전국노래자랑 처음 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제 노래를 즐겨주시니까 더없이 행복합니다.
네. 그러니까 이분들이 진짜 해외에서 몇만 명 정말 어마어마한 분들인데서도 하시는 분인데 오늘 나오면서 아, 형 어른들이 나 응원 많이 해줄까?
예.
너무 좀 걱정하더니까 잘했다 싶으면 박수 한번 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아 그리고 아니 나가면 뭐 해야 돼요 하는데 애교가 있어야 조금 사랑을 해줄까 말까 하십니다.
예. 아, 네네네. 애교.
네, 요거 어렵습니다.
아, 애교.
아 이거는 전국 노래자랑용이 아니라 슈퍼맨이 돌아왔다 용으로.
아, 네네. 죄송합니다. 다시, 다시.
야.
성민이 예뻐해줄 거지?
네. 아 이거 지금 아이 이름이
도윤입니다. 이도윤입니다.
네, 도윤이가 이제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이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제 9개월이죠?
예, 맞습니다.
네, 이제 10개월째 방송할 때쯤 될 텐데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요.
예.
여기 앵콜곡 한번 듣겠습니다.
함께 즐겨주시죠.
갑시다.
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 없었지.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에 가버린 숨이 돼. 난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지 어두운 말 없이 흘러다니네. 어두운 말 소리 없이 소리 질러! 아니야 그게 아닌데 왜 난 자꾸만 친구의 여자가 좋을까. 그러면 안 되지 않았어. 왜 내 맘속에 온통 그녀 생각뿐일까. 친구 몰래 걸려온 그녀 전화가.